에스케이브로드밴드와 티브로드 합병법인 출범이 임박하면서 통신사 주도의 유료방송 상강 구도가 굳어지게 됐다. 통신사들의 관심은 이제 현대에이치씨엔 등 케이블티비 방송사를 누가 인수할지에 집중되고 있다. 십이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에스케이브로드밴드와 티브로드가 조만간 합병 작업을 완료하면서 오는 삼십일자로 통합법인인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출범한다. 다만 징검다리 연휴를 감안해 합병 등기 예정일과 신주권 교부 예정일은 오월 육일이다. 당초 에스케이브로드밴드 모회사인 에스케이텔레콤이 최초로 제시했던 합병기일은 일월 일일이었으나 삼월 일일에서 사월 일일, 이어 사월 삼십일로 연기된 끝에 합병법인이 출범하게 됐다. 이는 지난해 이월 양사 합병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지 만 일 년 만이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스케이브로드밴드와 티브로드의 합병 작업 이후 기업 가치 제고에 힘을 쏟을 것으로 보인다. 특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여파로 연내 에스케이브로드밴드 통합법인이 아이피오, 기업 공개가 순연됨에 따라 양사 합병에 따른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역량을 집중할 것이란 분석이다. 지난해 십이월 엘지유플러스에 인수된 케이블티비 사업자 씨제이헬로가 엘지헬로비전으로 사명 변경을 하며 엘지 계열사로 출범한 데 이어 티브로드가 에스케이텔레콤 산하 미디어 계열사로 통합되면서 국내 유료방송 시장은 통신 상강 중심으로 완전 재편되게 됐다. 이제 미디어 시장의 관심은 추가로 매물로 나온 현대에이치씨엔의 인수자가 누가 될지에 맞춰지고 있다. 현대에이치씨엔은 케이블티비 오 위 사업자로 유료방송 시장 점유율 사 점 영칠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 시장 점유율이 높지는 않지만 아프, 가입자당 평균 단가가 높은 수도권 노른자 지역을 점하고 있는 알짜 기업으로 통하고 있다. 현대에이치씨엔 매각을 위해 대주주인 현대백화점그룹은 이달 중 공개 경쟁 입찰을 진행한다는 방침이다. 이를 위해 그룹 차원에서 매각 주관사를 선정하고 잠재적인 원매자들과 다방면의 접촉을 벌이고 있다. 업계에서는 케이티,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 등 통신 삼 사도 현대에이치씨엔 공개 매각 작업에 참여하기 위해 자문사를 구성하는 등 접점을 늘려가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특히 씨제이헬로, 티브로드를 인수한 엘지유플러스와 에스케이텔레콤 진영이 현대에이치씨엔까지 거머쥘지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특히 에스케이텔레콤은 케이블티비 이 위 사업자인 티브로드를 흡수한 이후에도 케이블티비 인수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분위기다.
현재 유료방송 시장은 케이티 케이티 스카이라이프 삼십일 점 삼일 퍼센트, 이천십구 년 상반기 기준, 엘지 유플러스 엘지 헬로비전 이십사 점 칠이 퍼센트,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티브로드 이십사 점 영삼 퍼센트 순으로 에스케이텔레콤이 현대 에이치씨엔을 추가 인수할 경우 단숨에 이 위 사업자로 부상한다. 김은지 기자 케이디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저작권자 디지털타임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네츠 블락에즈 Y.